블럭 디스플레이에 shadow radius라는 게 생겼는데 원래 있었나 이게? 그래? Entity 그림자? <laughs> 아니, 아오, 아니 이런 게 있었단 말이야? 그림자 크기와 밝기를 조절할 수가 있어? 우와, 뭔가 신기함. 뭔가 신기함. 야, 근데 이거 그림자가 무슨 블럭 위에까지 영향을 주냐? 얘가 지금 한 칸 위에 있어가지고 이것까지 영향을 준 거라고? 뭔가 잘 쓰면은 기믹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긴 해. 야, 그림자 렉 걸려! 오. 오, 된다, 된다. 오. 자, <laughs> 방금 이것도 신기했어. 방금 금블럭이 엉 하고 어둠을 다 삼켰어. 즉시 중이병. 즉시 중이병 가능. 어둠에 잠식되어라. 피. 내 쩔어. 아, 근데 그림자가 렉이 걸리네. 이게 진짜 어둠이다. 이 렉이 진짜 어둠이야. 진정한 어둠 그 자체네요 이게. 이 세상이 멸망하고 있어 지금. 이거 잘못하다가는 이 서버 터져가지고 진짜 이 세상 멸망. <laughs> 정화. <laughs> 야, 겁나 신기해. 야, 대박이네 이거 기능. 그림자 설정이 가능했었어. 와. 이야. 와, 그 어둠으로 다 덮어버려 완전. <laughs> 아, 근데 이거 진짜 중요한 게 렉이 걸린다. 조그만 그림자가 커져도 렉이 걸리는 게 이게 최대의 단점이네. <laughs> 아니, 이렇게 쉽게 렉을 유발할 수 있다니. <laughs> 진짜 뭔가 주변의 그림자를 다 먹어치우는 느낌이야. 뭔가 만화 같은 데서 저런 캐릭터 꼭 한 번씩은 본 적 있는 것 같아. 이제 이런 연출 할 때 딱 좋긴 하겠다. 위에서 거대한 UFO 같은 게 이렇게 쭉 하고 내려와요. 영화 같은 데나 만화 같은 데 보면은 뭔가 거대한 거 내려올 때 그림자 싹 질 때 있잖아. 초특급 UFO. 우리 1.19.4라면은 아주 쉽게 만들어낼 수 있죠. 오, <laughs> 이거 느낌 있는데요. 야, 생각해봐. 이거 보세요. 오늘 또 평범함의 금발판이 떠있네? 이렇게 평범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어요. 갑자기 뭔가 심상치 않은 나니? 뭐지? 하면서 딱 올려다 봤는데 이제 이딴 거임. 우주침공. 와. 여기 중간으로 이제 이렇게 쫙 빨려 들어가는 거임. 뭔가 가리기에는 좀 쓰기 좀 애매하다, 그치? 뭔가 가리기에는 최적화 이슈가.